안녕하세요. 양천구립 신월청소년문화센터의 청소년운영위원회 청아지입니다. 오늘은 날이 갈수록 점점 심해지는 환경 문제와 그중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플라스틱 쓰레기의 위험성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 배달음식 자주 시켜 드시나요? 최근 코로나 사태로 인해 모두 외식보단 빠르고 편한 배달을 더 자주 이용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편하게 먹고 남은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완전히 사라지는데 500년가량이 걸리는 거 알고 계신가요? 그 말은 곧 우리가 편하다고 사용하는 것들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사용하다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점점 쓰레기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이런 환경을 들지 않기 위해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크게 환경 및 플라스틱의 문제와 이해, 양말목의 업사이클링에 대해 알아보고 양말목 티코스터와 대파 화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환경 및 플라스틱 문제의 이해입니다. 환경 문제란 무엇일까요? 바로 공기, 물, 토양 오염과 소음 등으로 인해 자연환경과 생활환경에 주는 문제들을 말합니다. 결국 우리의 지구를 오염시키는 행위들을 말하겠죠? 환경 문제의 종류들은 우리들 모두가 익히 알고 있는 미세먼지, 황사, 폐수 문제, 쓰레기 등등 우리가 문제를 인식하고 있으면서도 해결하지 못하는 것들이에요. 이 자연을 해치는 주범들은 쓰레기를 처리하는데 많은 돈과 시간, 에너지가 낭비된답니다. 우리 일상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환경 사태의 실태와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누구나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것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가 매일 쓰는 마스크. 이 마스크 때문에 동물들이 마스크 끈을 삼키고 질식사하는 등 인간 때문에 동물이 입는 피해가 상당해요. 동물들을 죽이고 싶지 않다면 마스크 끈을 잘라서 버리는 것이 좋겠죠? 이렇게 뭣도 모르고 동물들이 물어가서 큰 봉변을 당한다고 해요.
그 다음은 미세먼지인데요. 미세먼지 때문에 밖에 나가지 못한 경험이 한 번쯤은 있을 거예요. 이 미세먼지는 자연이 아닌 우리 인간들이 스스로 불법 소각, 산불, 노후 자동차의 매연 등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인간들은 물론 동물에게까지 피해를 주고 있어요. 이런 미세먼지를 줄이고 싶다면 우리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일은 나무 심기가 있어요. 나무는 누구라도 심을 수 있으니 지구를 위해 나의 나무를 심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런 하늘을 보기 싫다면 모두 어디든 좋으니 나무를 심어주세요. 플라스틱 문제란 뭘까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배달 떡볶이, 카페 음료, 콜라. 이걸 먹고 난 후에 쓰레기들이 쌓여서 거대한 쓰레기산을 만드는 거예요. 이 밑에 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회용으로 사용하기 가장 편리한 플라스틱 쓰레기. 이 플라스틱 쓰레기의 양이 계속 증가해 한반도의 7배 크기인 플라스틱 섬이 생겨나기도 하고 해양의 일부를 뒤덮기도 하는 이 플라스틱 쓰레기는 우리 인류가 앞으로 해결해 나가야 할 큰 숙제이다. 네, 플라스틱은 지금 당장은 편하지만 미래에는 이 플라스틱이 어떤 재앙을 가져올지 모릅니다. 다음은 플라스틱 문제의 실태와 대응 방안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플라스틱이 온 바다를 뒤덮고 있어요. 육지도 물론이고요. 이 쓰레기들을 줄이기 위해선 뭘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다회용기를 이용해 음식을 포장할 수도 있고 텀블러를 사용해 스티커과 레데를 줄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오늘 해볼 새 활용하기와 같은 재활용품을 새 용품으로 만드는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겠죠? 자, 이제 재활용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다른 말로 업사이클링이라고도 하는데요. 재활용품의 디자인 또는 활용도를 더해 그 가치를 높인 제품으로 재탄생시키는 걸 말합니다. 업사이클링은 단순히 우리가 버려지는 물건을 사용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환경을 지키는 데 일조하며 새로운 것을 사는 것이 아니라 다시 활용해서 쓰기 때문에 의미도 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디자인의 작품을 만들 수 있답니다.
그럼 이제 저희의 주주제인 양말목의 업사이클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말목이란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경우가 이게 무엇인지 모를 텐데요. 양말이 생산되는 과정에서 버려지는 산업 폐기물로 양말 앞코 마감을 위해 잘려지는 가위밥을 말합니다. 양말목은 양말의 특성상 아주 부드럽고 신축성도 좋으며 색상 또한 다양해서 무언가를 만들기에 최적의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양말목을 통해 컵 받침, 발매트, 냄비 받침 등 다양한 제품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 화면을 보시면 한지 가위밥에 지나지 않던 것들이 티코스터, 냄비 받침, 인형 등 독특한 디자인과 정성의 손길이 더해져 그야말로 새 작품의 창작, 재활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양말목 티코스터를 함께 만들어 볼까요? 다음 영상을 보고 잘 따라해주세요.
자, 앞선 영상에서 양말목 티코스터를 함께 만들어 보았죠? 모두들 마음에 들게 만들어졌나요? 이렇게 양말목은 단순히 산업 폐기물이 아니라 다양한 방면에서 활용이 가능하답니다. 자, 이제는 대파 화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파테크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파테크는 파와 재테크를 합한 말입니다. 예기치 못한 기후 변수로 파의 생산성과 품질이 전체적으로 떨어져 제품 가격이 오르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대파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폭등하게 되어 집에서 직접 키워 먹는 것이 재테크만큼이나 이득이 된다는 뜻에서 생긴 말인데요. 오늘은 음료 등을 먹고 남은 플라스틱 컵을 재활용하여 대파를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틱도 재활용할 수 있고 적은 비용으로도 쉽게 기를 수 있는 대파. 같이 한번 심어볼까요?
대파 화분 만들기 어렵지 않죠? 하루에 한 번 흙이 젖을 정도로 물을 주면 되고요. 대파는 씨앗뿐만 아니라 먹고 남은 대파 뿌리로도 쉽게 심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오늘 환경 문제와 플라스틱 문제에 대해 알아보고 양말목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양말목 티코스터와 대파화분도 함께 만들어 보았어요. 오늘 함께했던 내용 중 플라스틱 쓰레기는 우리 인류가 앞으로 해결해 나가야 할 큰 숙제라는 말이 있었죠? 앞으로 우리도 플라스틱을 줄이기 위해 작은 변화부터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예를 들어 카페에서 음료수를 주문할 때 텀블러를 가지고 가던가 여의치 않으면 플라스틱 빨대는 사용하지 않는다던가 하는 방법으로요. 이렇게 조금만 신경 쓴다면 우리 지구에도 많은 변화가 찾아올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월청소년문화센터 청소년운영위원회 청바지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